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또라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짠! 헬테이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헬테이커 켜낭이고 이거 1시간 안에 끝내면 5만원, 그 다음에 켜낭 하면은 3만원. 저 돈미새 또라미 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컷할 수 있겠지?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렘을 꿈꾸고 일어났네. 하지만 결코 이루기 쉽지 않은 꿈이지. 어쩌면 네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르고. 악마 하렘이 달렸다면 그 어떤 대가도 싸지. 그리하여 당신은 지옥으로 몸을 떠났네. 시작! 자, 이렇게 부실 수가 있네요. 망했네. 만났다! 자, 지옥 고객센터의 판테모니카라고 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글쎄, 내가 널 도와줬어. 참 달콤한 취향이에요. 커피를 마시고 싶네요. 피곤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아! 너랑 나랑 지금 바로? 시간 없어. 여자애들 목이 바빠. 악마 하렘? 불쌍한 멍청이. 악마들이 너를 갈갈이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수는 없지. 오, 고수인데. 어? 어? 뭐야? 아니야? 어? 인간이야? 정말 인간이야? 같이 데려가줘. 너무 쉬워서 의심이 가는데? 지옥문을 지나기 위해서는 어? 시벌? 나쁜 년들. 좋아, 이의 없어. 좋아, 드디어 인간들 타락시키러 가자. 아! 아!
어? 왜 아니지? 어, 왜 아니냐고! 아, 어! 대단하네. 또 골빈 빡대가들이야. 너같이 못생긴 놈은 처음인데 지옥에서 뭘 하고 있어? 기분 좋은데? 더 매조해줘.
똑같다.
씨발, 진심을 말했을 뿐인데 어떻게 와타시의 순정을 부실 수가 있어? 씨발. 뭐 게임? 그래, 안 될 게 어디 있어? 턴제 전략 게임이 괜찮다면야. 예! 아니, 더 매도해달라 했다가 죽었어요. 어? 뭐야?
맘. 맘.
어? 아니야? 왜 아니야? 아, 이거 뭐지? 어? 아, 힌트 좀 줘봐. 얘는 돌쪽으로 해본 적 없어? 아, 혹시 이건가?
어! 아, 하렘 꾸린다고 들었는데 나도 낄래. 사실 하렘 같은 거 때려쳤어. 턴자 게임. 어우씨, 그 고통. 아, 씨발. 아, 안 됐지만 그래도 낄 거야. 막을 테면 막아보던가. 얘는 취향을 모르겠어. 아! 하느님 맙소사. 악마를 찾고 있지 당연히. 아, 야, 저 퍼즐을 풀었어. 끝내주는데. 푸느라 손정 같지? 하렘에 들어올래? 뭘 굳이 물어봐? 난 파티에 안 빠져. 아, 제발. 역시 줄 서있네. 역시 새치기가 최고지. 응?
이제야 만나네. 넌 시련들을 통과하며 가치를 증명했어. 영혼을 바치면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
사양할게.
내 하렘에 들어와. 뭘 하려는 거지? 악마를 굴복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커피 턴제 전략 게임과 초콜릿 팬케이크를 제공할 수 있지. 정말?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놓고서 날 고작 팬케이크로 사가려고? 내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니 운 좋은 줄 알아라. 우유! 캣도다지! <laughs>
그럼 설득된 것 같네. 어쩌면 네 하렘이라는 게 재밌을 수도 있겠어.